요즘 수도권에서 투자 열기가 가장 뜨거운 곳. 잇따른 개발 호재로 프리미엄이 붙은 경기도 하남시. 오늘 바로 이곳의 중심에 서게 될 지식산업센터 미사 센텀비즈를 소개합니다. 하남시 미사강변도시 내에 세워지는 초대형 지식산업센터 미사 센텀비즈. 삼만 팔천 세대 규모의 미사강변 신도시와 강동 첨단 업무지구, 고덕 상업지구, 그리고 이천십육 년 개장하는 복합 쇼핑몰 유니온스퀘어와 인접해 있어 최적의 지리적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외곽순환고속도로 상일 아이씨와 비알티 정류장, 여기에 이천십팔 년 개통 예정인 오 호선 강일역이 인접해 있어 뛰어난 교통망을 자랑하며 올림픽대로와 천호대로를 통해 강남과 잠실 등지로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미사 센텀비즈는 지하 오 층, 지상 십 층 규모의 대형 지식산업센터인데요. 층마다 업무시설과 상가, 오피스텔식 기숙사 등 최적의 첨단 시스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비용면에서는 더욱 합리적인데요. 일반 오피스 사무실보다 저렴한 관리비와 오십육 퍼센트 이상의 높은 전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강변을 따라 미사리 조정경기장 및 승마공원, 망월천 근린공원 등 다양한 휴양 레저시설과도 가까워 쾌적한 업무 환경까지 갖춘 미사 센텀비즈. 여러분의 비즈니스 어디서 시작하시겠습니까? 비즈니스의 경쟁력을 높이는 미사 센텀비즈. 이곳에서 차원이 다른 성공을 누리십시오. 미사 센텀비즈는 아시아신탁, 대림산업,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함께합니다.